보면 여섯 장의 카드가 있는데 이와 사는 이렇게 순서가 있고 홀수끼리도 순서가 정해져 있습니다. 숫자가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있는데요. 이와 사는 순서가 정해져 있죠? 그 순서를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네.
이와 사는 순서가 정해져 있지. 그 다음에 홀수끼리도 순서가 정해져 있다고 했어, 안 했어?
했어요.
했지. 그 순서가 어떤 순서인지는 필요 없다고요, 아직까지는.
네.
그러면 조건이 동시에 걸려있는 숫자들은 없죠?
네.
일, 삼, 오 지그들끼리 순서가 정해져 있고 이, 사 지그들끼리 순서가 정해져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그러면 순서가 정해져 있으면 순서가 정해져 있는 것들은 같은 문자로 본다라는 것. 뭐라고요?
순서가 정해져 있는 것들은 같은 문자로.
그렇죠. 근데 그게 왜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외울 건데 왜를 설명해 드릴게요. 근데 일단은 같은 문자로 보고 갈게요. 이것도 같은 지그들끼리 같은 문자로. 그럼 결론적으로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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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y, x, 야, 육을 나열하는 거랑 똑같은 거 맞나?
네.
나열해 볼게. 육 팩을 뭐로 나누면 되겠어? 삼 팩, 이 팩.
삼백, 이백.
그래서 육, 오, 사, 이로 하면 육십까지가 되겠네요. 근데 왜 그런지가 중요할 거 아니야? 왜 이렇게 하느냐 중요할 거 아니야? 이 나열하는 경우의 수 중에서는 y, x, 육, 뭐 x, y, x 뭐 이런 것도 있겠죠?
네.
맞나요? 그러면 x, x, x는 아까 일, 삼, 오였잖아. 그리고 순서가 지그들끼리 정해져 있다고 했잖아.
네. 네.
그러면 이 나열한 거에서 자동적으로 맨 앞에 x에는 일이 들어가고 맨 뒤에 x한테는 오가 들어간다. 이런 원리인 거야. y께도 마찬가지야. y, y는 이, 사였잖아. 근데 지그들이 순서가 정해졌으니까 자리가 바뀌면 안 되잖아. 그럼 자동적으로 이, 자동으로 사 이렇게 들어가라고.
네.
그래서 순서가 정해져 있는 것들은 같은 문자로 본다는 거야. 이해가셨습니까?
네.